주문한 개운죽이 도착했습니다. 음, 요거 열 개, 열 개, 열 개, 음, 이십 센티미터, 삼십 센티미터, 삼십 센티미터 개운죽 열 개, 이십 센티미터 개운죽 이십 개. 요 개운죽을 사용해서 어항을 한번 꾸며볼 거예요. 그런데 이 개운죽이 농장에서 바로 온 거라 혹시 농약 같은 게 묻어 있을 수 있잖아요. 어, 그래서 일단 개운죽을 포장 부분을 다 뜯고 물에 좀 담가 놓은 후에 어항에 넣어야 어, 어항이 좀 안전할 것 같아요. 음, 물고기들도 혹시 농약이 들어간 물고기들이 다 죽을 수 있으니까 물에 좀 이런 것들 고무줄로 된 거 이런 거 다 포장을 뜯고 물에 좀 담궈 놓을 거고요. 지금 보시는 게 지금 제 어항의 환경이에요. 제 어항은 두자 광폭 어항입니다. 어, 가로가 육십 센티미터, 세로가 사십 센티미터, 높이가 사십오 센티미터. 예. 한자가 삼십 센티미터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두자 광폭이라는 어항의 사이즈고요. 어, 지금 저기 보시면 개운죽을 넣어놨어요. 이 몇 개 넣어놨는데 지금 계속 넣어놨는데 개운죽이 물속에 지금 담, 잠겨 있잖아요, 지금. 근데도 잘 살더라고요. 안 죽고. 어, 그래서 저 인조 수초들을 다 빼고, 인조 수초들을 빼고 지금 택배로 온 개운죽을 넣어서 어항을 꾸며볼 거예요. 음, 제가 볼 때는 저 인공 수초보다는 개운죽이 날 것 같고요. 어, 개운죽으로 꾸민 다음에 이제 또 수초를 좀 사서 도전을 해보려고 합니다. 어, 원래 이런 자갈에는 수초가 잘 자라지 않는다고 해요. 근데 한번 도전을 해보려고요. 음, 사이펀으로 물 청소, 물갈이를 좀 하고 세팅을 한 모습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오, 뜯는 게 쉬운 게 아닌데? 자, 이렇게 일단 꾸미는 거는 완료가 됐어요. 그래서 저 인공 수초를 다 빼려고 했는데 인공 수초를 빼니까 너무 허전하더라고요. 그래서 개운죽은 이런 식으로 옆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물을 채운 다음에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은 좀 화면이 헷갈리게 보이실 거예요. 그죠? 그래서 물을 채우고 완벽하게 세팅된 모습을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아이고 힘드네요. 드디어 어항 세팅이 끝났습니다. 환수를 하면서 세팅을 전체적으로 한번 했고요. 음, 보시면 이렇게 개운죽을 넣어놨더니 좀 많이 좀 자연 같죠? <laughs> 개운죽이 물을 맑게 해준다고 하더라고요. 원래는 개운죽이 수생 그, 어, 뭐라 그러지? 수생식물이라고 그러나? 원래 개운죽이 물에서 사는 그 물에 이렇게 수초처럼 물에 담궈져 가지고 저렇게 사는 스타일은 아니잖아요. 근데 이제 몇 개를 가지고 테스트한 결과 몇 개월째 넣어놨어도 죽지 않고 잘 자라더라고요. 네. 그래서 오늘 저의 음, 환수는 환수 및 세팅, 개운죽 어항 세팅은 이렇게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